이제 말할 수 있는 사과하고 싶은 일은? 아, 부족하시. 저는 아, 사실 사과할 일은 사과하면서 사, 사과하면서 살고 있어요. 애플 앙.
최근에 자주 듣는 노래는 프로미스나인. <laughs> 간다. <laughs> 안녕.
가장 최근에 많이 웃은 일은? 뭐가 있지, 뭐가 있지, 뭐가 있지, 뭐가 있지, 뭐가 있지, 뭐가 있지, 뭐가 있지? 어, 지원이 때문에.
음, 미안해요. <laughs> 느리니까 길색.
네. 네. 하영이니까 하늘색. 나는
새롬이니까 보라색.
그냥 보라색.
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보라색.
못 적었어야지? 아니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아, 되게 안 맞았다.
こんにちは、私はセロモです。可愛く見守ってください。
まして、私はプロミスナインのロジソイです。私は日本語勉強中ですけど、タイトルの曲のファンはつまらない日常から離れて遊ぼうという <laughs> 聞いてください。
공주. 어. 당신은 나의 첫사랑. 빠빠. 맘마마마. 네, 잘 봤습니다.
갔다 올게요.
안녕.
오늘 음방에서 첫 도전하는 헤어를 해봤어요. 잘 나올까요?
하얀색 이니까 되게 백군들 같다. 우린 지금 성군이랑 싸우러 가는 거야, 맞지요? 네.
안녕, 블로.
전 머리가 이래서 이번에는 가르마를 못 바꿔. 이렇게 하면 여기는 없거든요.
저희는 지금 카메라 리허설을 하고 생, 생방 전까지 대기 중입니다.
오늘 생방 잘 봐, 클로바.
어머 뭐야 뭐야 뭐야. 변형시키지 마. 아니,
아니 죄송한데요.
아 내가 그런 거야? 아! 어 귀여워.
이거 너무 쉽다. 이건 알 수밖에 없다.
분노. 개운하다. 상쾌하다.
오!